소매업의 본질 및 주요 관점.
어, 유통에 대한 기본 개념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여러분들 유통이란 뭘까요? 유통이라는 것은 제품과 서비스를 생산자로부터 소비자 또는 사용자에게 흐르도록 하는 기업 활동의 수행을 우리가 유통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유통의 유형에서 가장 일반적인 유형을 보면은 여러분 교안에 나와 있는 대로 생산자, 제조업자가 도매상에게, 도매상은 소매상에게, 소매상은 소비자에게 흘러가는 이런 과정이 가장 유통의 일반적인 형태라고 볼 수 있는데, 대표적인 예로는 우리가 편의품이라든가 의약품 같은 경우가 여기에 포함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 유형은 생산자가 도매상을 거치지 않고 직접 어, 소매상으로 가는 거죠. 또 소매상은 소비자에게 주는 형태로 이루어졌는데, 어, 이러한 예는 우리가 이제 백화점이라든가 대형 슈퍼마켓이 여기에 포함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 어떤 학생들은 백화점을 도매상으로 알고 있는데, 어, 백화점은 도매상이 아니라 소매상이죠. 단지 다량의 물건을 대량으로 구매하기 때문에 도매상에서 구입하지 않고 제조업자로부터 구매하는 것이죠.
이제 소매업태가 무엇인지 볼까요? 업태란 고객이 편리하게 쇼핑을 하도록 객층별 또는 고객의 라이프 스타일별로 상품 구성을 한 판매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백화점은 중산계급 또는 그 이상 계급의 객층에게 패션이나 격이 높은 상품을 중심으로 상품 부문별로 매장을 구분해 거대한 건물에서 집중 판매하는 소매점이라면, 슈퍼마켓은 주부들에게 매일매일 신선한 식자재를 제공하고 일상생활용품을 박리다매로 판매하는 소매점이라는 점이 있겠습니다. 여기서 잠시 학습을 멈추고 쉬어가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이번 학기 동안 여러분이 소매 마케팅을 수강하면서 더 필요한 유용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사이트를 준비했습니다. 즐겨찾기에 등록해두고 수시로 들어가서 관련 정보들을 탐색하고 정리해두면 도움이 되겠죠?